할렐루야. 날씨가 좀 많이 무더우시죠? 건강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이 말씀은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시고 죄도 없으신 채 죽으시기에 가시는 바로 그 현장입니다. 사람의 몸으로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이 우리를 대신해서 죄를 대속하시고 십자가를 지시고 죽으시기 위해서 지금 우리가 흔히 잘 알고 있는 해골산성 골고다를 향해서 걸어가십니다. 근데 예수님이 빌라도에게 전날 밤 법정에서 너무 심한 고난과 매를 맞으시고 힘이 없어서, 그리고 예수님이 가시면서 쓰러지는데 그때 예수님을 사랑했던 여인들이 따라옵니다. 울면서 따라오고 예수님 목이 마르시니까 예수님께 물을 드리고, 그럴 때 예수님이 그 물을 드시고 난 다음에 하시는 말씀이 예루살렘의 딸들아, 나를 위해 울지 말고 너희와 너희 자녀를 위해 울어라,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심지어 어떻게 말씀하시는가 하면, 푸른 나무, 예수님은 생명이잖아요. 이 땅에 영생을 주시기 오신 생명 구원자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런 나무에도 이와 같이 하는데, 즉 예수님에게도 이 세상이 죄 없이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이기까지 하는데, 하물며 마른 나무, 우리를 말합니다. 그리스도인을 말합니다. 교회를 말합니다. 우리의 자녀들을 말합니다. 죄 아래 있는 이미 죽어버린 너희들이야 오죽하겠느냐 그 말입니다. 이 세상의 권세와 통치자가, 악한 마귀가 우리의 영혼을 끌고 할 수만 있으면 지옥으로 집어 던지지 않겠느냐. 그러니까 너희는 나를 위해서 울지 말라는 말은 예수님을 향해서 동정의 눈물을 흘리지 말라는 그 말씀입니다. 진짜 울어야 될 눈물이 있는데 이 눈물은 명령형입니다. 그리고 지속형입니다. 너희와 너희 자녀를 위해서 지속적으로 너희는 울어야 된다. 예수님이 하신 이 눈물의 의미를 모르면 우리가 신앙생활을 그냥 근성으로 합니다. 스펄전이라는 유명한 설교의 황태자라 그러죠. 열다섯 살에 눈 오는 날의 절망 가운데서 그가 교회당에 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변화되기 시작합니다. 너는 나를 바라봐라. 그리하면 네가 구원을 얻으리라. 그 말씀을 듣고 자신이 무릎을 꿇고 회개하고 눈물을 흘립니다. 그래서 스펄전이 했던 유명한 말이 이 말입니다. 한번 따라해 보실래요? 천국은 마른 눈을 가지고서는 결코 갈 수 없다. 이 말은 눈물의 방울의 의미를 말하는 게 아니죠. 감정의 눈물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진짜 죄를 회개하고 변화된 자의 눈물을 말합니다. 그리고 삶의 변화의 눈물을 말하는 겁니다. 오늘 우리가 흘려야 될 눈물이 있다면 바로 이 눈물을 우리가 흘려야 됩니다. 그리하면 내일 또는 머지않은 미래에 우리가 감격의 눈물을 흘리게 될 겁니다. 요즘 사람들은 심각한 거 싫어합니다. 교회까지 왔는데 뭐 또 심각한 말씀을 하세요. 기쁘고 좋은 거, 즐거운 거. 옛날에 우리 한때 유명했던 프로가 있었죠. 웃으면 복이 와요. 웃는 거 좋아. 일소 일소 한 번 웃으면 한 번 젊어지고, 일로 일로 한 번 화내면 한 번 늙어지고. 그래서 웃는 거 좋아하지 우는 거 좋아하지 않아요. 요즘 사람들은 생각하는 거 싫어합니다. 직관적인 거 좋아합니다. 머리 아픕니다. 생각하는 거. 느끼고 즉흥적인 거 좋아합니다. 오늘 예수님은 우리에게 그렇게 말씀하시지 않습니다. 너와 너희 자녀를 위해. 예수님의 이 말씀은요, 역사적으로도 이미 이루어졌습니다. 주 칠십 년 로마의 장군 티토에 의해서 예루살렘 벽이 무너졌죠. 철저하게 돌 위에 돌 하나도 남지 않고 다 불타 없어집니다. 예수님을 배척하고, 메시아잖아요. 예수님이 메시아를 죽인 그 죄가 얼마나 크냐고 말이에요. 죄도 없으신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았습니다. 구원자를 십자가에 못 박았습니다. 그리고 심지어 빌라도의 법정에서 유대인 제사장 무리들이, 종교인들이 뭐라 그럽니까? 그 피값을 우리와 우리의 자손에게 돌리라 그랬죠. 예수님은 너희와 너희 자녀를 위해 울라 그랬는데 그들은 떳떳하다고, 죄 없다고 그 예수님의 피값을 우리와 우리의 자손에게 돌리라 그랬어요. 그래서 그 결과 예루살렘 성전도 불타고 예루살렘도 멸망하고 유다는 바벨론 포로로 끌려간 것보다 더 심각한 이천 년 동안의 나라 잃은 뚜보를 삽니다. 더 나아가서 제이 차 세계대전에 히틀러와 나치의 만행에 의해서 육백만 명의 유대인이 죽습니다. 이 참혹하고 비참한 결과가 어디서 시작됐습니까? 예수님을 멀리했기 때문에. 예수님을 몰아내버렸어요. 내 인생에서 예수님을 부인했습니다. 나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오신 예수님을 거부했습니다. 그 결과 이와 같은 비참한 결과를 맞이했습니다. 더 나아가서 마지막 날에 심판이 있습니다. 한번 죽는 것은 저간이 치고 그 위에는 심판이 있으리라. 예수님이 마지막으로 예언적으로 말씀하신 눈물, 그 심판대에서 흘릴 눈물, 떨어질 눈물, 안타까운 눈물이 아니라 정말 감격스러운 눈물을 흘리라. 그래서 지금 우리가 울어야 됩니다. 우리 같이 하십시다. 지금 울면 다른 감격의 눈물을 흘리게 됩니다. 저 때는요, 어른들한테 이런 무거운 말씀 많이 들었어요. 책망하는 말씀도 많이 들었어요. 꾸짖는 말씀도 정말 많이 들었어요. 전교 오면 왠지 분위기가 막 별로 안 좋았어요. 그런데 그분들의 가르침과 눈물이요, 오늘 우리의 삶을 변화시킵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울면 내일이나 머지않은 미래에 감격스러운 다른 눈물을 흘리게 됩니다. 제가 신앙의 모델을 한번 생각해 보다가 열왕기하 이십이 장 십 절 십일 절 말씀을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또 서기관 사반이 왕에게 말하여 이르되 제사장 hil기야가 내게 책을 주더이다 하고 사반이 왕 앞에 읽음에 왕이 율법책의 말을 듣자 곧 그의 옷을 찢으니라. 아멘. 우리가 제일 먼저 흘려야 될 눈물이 있다면 말씀을 듣고 말씀을 읽고 말씀을 묵상하다가 울어야 될 영혼의 눈물입니다. 남유다의 마지막으로 선한 왕이라고 불리는 요시야. 요시야는 하나님은 나의 도움이시다는 이름을 가지고 있는 왕입니다. 그런데 그가 왕이 오를 때 나이가 몇 살이냐면 팔 세입니다. 우리로 치면 초등학교 일 학년 입학 아니면 유치원 졸업할 때 그 정도의 나이입니다. 그런데 그 당시에 예루살렘 성전에는 오랫동안 사용하지를 않아가지고 이 거미줄이 덕지덕지 붙어 있었어요. 왜냐하면 그의 아버지와 할아버지가 하나님을 섬기지 않고 온갖 우상을 섬겼던 사람들입니다. 왕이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래서 하나님 성전인 먼지 구덩이에요, 그냥. 그런데 거기서 이 hil기야라는 대제사장이 성전을 정화시키러 갑니다. 왕이 이제 성전을 재건하고 예배를 회복하고 제사를 회복하는 명령에 의해서 갔다가 거기에서 이미 낡아서 무더기가 된 책을 하나 발견합니다. 단순한 고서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기록되어 있는 그 율법책입니다. 그 말씀을 이 서기관이 읽어주는데 왕입니다. 통치자입니다. 그 요시야 왕이 가슴을 쥐어 뜯으면서 회개하고 눈물을 흘립니다. 그 책에는 어떻게 기록되어 있느냐? 유다의 멸망에 관한 말씀이 기록되어 있었습니다. 그래서 여덟 살이지만 하나님 앞에 정직하게 반응합니다. 교회 학교에 있는 어린이들 여덟 살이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반응할 줄 압니다. 오늘 우리가 해야 될 것이 바로 이겁니다. 하나님의 말씀 앞에 정직하게 반응해야 돼요. 나와 하나님과의 거리는 막연한 거리가 아니에요. 하나님의 말씀과 나와의 거리가 바로 나와 하나님과의 거리입니다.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면 정직한 반응이 일어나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 말씀 앞에서 회개하고 돌이키는 변화가 일어납니다. 신구약 성경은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될 것과 하나님이 우리에게 무엇을 요구하는 것인지 기록되어 있는 유일한 법칙입니다. 기준입니다. 이 말씀 앞에 정직하게 내가 반응해 보십시오. 지금 나는 어떤 눈물을 흘리고 있습니까? 어떤 사연 속에 있습니까? 아파서 웁니까? 억울해서 웁니까? 고통스러워서 웁니까? 답답해서 웁니까? 힘들어서 웁니까? 물론 그런 눈물도 필요합니다. 기도할 때 그 눈물도 우리가 흘려야 돼요. 그런데 더 정확하게는 하나님 앞에서 나는 어떤 눈물을 흘리고 있습니까? 내 영혼의 눈물이 있습니다. 말씀 앞에서 하나님 앞에 스스로 흘리는 눈물이 있습니다. 예전에는 무거운 말씀 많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회개하고 울고 많이 그랬지요. 지금은 그런 거 다 싫어해요. 그래서 제일 정확한 신앙은 내 스스로 말씀 읽고 그 말씀 앞에 내 스스로 우는 겁니다. 가장 건강한 신앙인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무리 바쁘고 힘들어도 하루에 십 분이라도 시간을 내어서 하나님 말씀 앞에서 요시야처럼 그 말씀이 들려줄 때 정직하게 반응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사람은 몰라요. 직분으로 구원받는 거 아닙니다. 하나님 앞에 정말 돌이키는 결단의 눈물이 있어야 됩니다. 스펄전이 마른 눈을 가지고서는 결, 결코 천국 못 간다는 말은 감정적인 눈물이 아니에요. 삶의 변화의 눈물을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요시야가 여덟 살이지만 하나님 앞에 정직하게 회개하고 눈물을 흘림으로 유다의 역사가 바뀝니다. 오늘 우리가 하나님 앞에 정직하게 회개하고 결단하고 돌이킬 때 우리의 내일과 머지않은 미래가 달라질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가정이 사느냐 그렇지 못하느냐, 내 영혼이 사느냐 그렇지 못하느냐가, 이 나라가 사느냐 그렇지 못하느냐, 우리 자녀들이 사느냐 그렇지 못하느냐가 다른 데 있지 않아요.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어떻게 반응하는가, 이것이 살리고 죽이는 것의 결정입니다. 유다 말기예요. 마지막 왕들 중에 한 사람입니다. 어떤 왕은 이 서기관이 말씀을 들려줍니다. 이제 바벨론이 곧 침공하고 유다가 멸망할 때가 다 되었어요. 하나님의 진노가 이 요시야의 할아버지입니다. 므낫세가 하나님을 불순종하고 대적함으로 말미암아 유다가 멸망해야 되는데 곧 그 위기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는 어떻게 반응하는가 하면요, 그런 나이도 많습니다. 그런데도 서기관이 말씀을 읽으시면 그 말씀을 왕이 칼로 벱니다. 종이가 아니죠. 그 당시에 파피루스죠. 이걸 갈기 갈기 찢어가지고 그것을 겨울이 되었는데 왕 앞에 화로에 있는 불에다가 던져버려요. 하나님의 말씀 앞에 이와 같은 태도를 취합니다. 그래서 그는 비참한 죽음을 당합니다. 더 나아가서 유다는 멸망해버려요. 오늘 내가 짓고 있는 습관적인 죄, 나도 모르게 얽매여 있는 중독, 나도 모르게 매여 사는 이 하나님 말씀을 멀리하는 이 영적인 고통, 여기서 내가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정직하게 반응하고 돌이키며 내일은 내가 수치를 면합니다. 내일은 내가 아 그때 내가 흘렸던 눈물이 오늘 나를 변화시키는 이 눈물이었구나, 감격의 눈물을 흘리게 될 겁니다. 내 삶의 질이 다른 눈물을 흘리게 될 겁니다. 오늘 성령이 우리 안에서 지금 말씀합니다. 너희와 너희 자녀를 위해 울라고 하는 이 말씀을 듣고 지금 내가 정직하게 반응할 때 내 영혼이 살고 내일은 감격의 다른 눈물을 흘리게 될 겁니다. 제가요, 최근에 어느 한 슬픔을 당한 가정에 조문을 한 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가서 이제 국가 헌화를 하고 영정사진 앞에 있는 고인이 쓰시는 성경책을 본 적이 있어요. 그런데 대부분 본인이 사용하시던 성경책, 낡은 성경책, 손때 묻은 성경책 이것을 이제 펼쳐놓잖아요, 신앙인들은. 그런데 이상하게 그 성경책이 아니고 노트가 막 두 줄로 되어 있는데 하나는 수식권, 하나는 조금 작은 이 묶음들이 있습니다. 알고 보니까 성경이 일일이 일일이 기록한, 요즘 필사라고 그러죠. 일일이 일일이 기록한 성경. 근데 이 고인의 어머니가 얼마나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하고 가까이 했던지 늘 평상시에 하나님의 말씀을 읽는 것으로 만족하지 않고 기록을 했습니다. 그래서 두 딸이 있고 아들이 하나 있는데 그 자녀들에게 본인의 유품같이 그 자녀들이 하나씩 다 줬습니다. 이미 신약성경, 구약성경 육십육 권을. 그리고 자신이 마지막으로 기록했던 그 말씀을 거기에 얹어놓은 거예요. 그리고는 참 슬픔을 당하는 그 상황인데도 이상하게 감격스러운 눈물이 흐르는 거예요. 딸이 특히 어머니를 좋아하잖아요. 그 어머니 이야기, 이야기하는 걸 들었는데 엄마 고마워요. 엄마 사랑해요. 엄마 감사해요. 엄마 고생했어요. 엄마의 가르침 결코 잊지 않을게요. 그 말씀을 읽을 때마다 그 어머니의 기도와 어머니의 눈물과 어머니의 사랑과 어머니의 신앙을 느끼지 않겠어요? 자식을 위해서 그렇게 많이 기도하고 울었더니 마지막에 어머니를 떠나보내지만 자녀들이 신앙이 성장하고 반듯하고 나름대로 기쁘게 사는 겁니다. 다른 눈물을 흘리는 아버지를 생각하면서 그리운 아버지, 자상하시고 사랑이 많았던 아버지, 우리를 위해서 기도해 주신 그 아버지, 그 아버지 생각하면서 우는 거예요. 오늘 내가 여기 이렇게까지 얼마나 많은 희생과 기도의 눈물을 흘리셨는지 그거 생각하고 우는 겁니다. 바르게 살게요. 헛되이 살, 살지 않을게요. 오늘 여기 이르기까지 과거에 우리 어른들이 얼마나 교회를 위해서 많은 눈물을 흘렸습니까? 얼마나 많은 헌신을 했습니까? 수고를 했습니까? 그 수고가 결코 헛되지 않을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과거가 없이 현재가 있을 수 없어요. 현재가 무조건 잘못됐다고 이야기하면 안 돼요. 과거의 어른들의 기도와 눈물이 교회를 이루었습니다. 옛날에 저도 어렸을 때입니다. 예배당에 가면요, 말씀 듣다가도 울고, 찬송하다가도 울고, 기도하다가도 울고, 감격스러워서도 울고, 죄 사함 받은 기쁨에도 울고, 정말 많이 울었어요. 이 성경이 뭐 죽죽 눈물이 젖어가지고 뭐 성경책이 부어오를 정도로 운 적도 있습니다. 예수님 사랑 생각하고 그 은혜만 생각해도 감사해서 그런 적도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교회는 어떻습니까? 오늘날 이 현실은 우리는 어떤 눈물을 흘리고 있습니까? 이 영혼의 눈물이 있습니까? 주님 앞에 흐르는 눈물이 있습니까? 회개의 눈물이 있습니까? 오늘 내가 주님 앞에 결단하십시오. 오늘 내가 영혼의 눈물을 흘리면, 회개의 눈물을 흘리면 내일은 다른 눈물을 흘리게 될 겁니다. 또 하나의 이제 눈물이 있습니다.
이것은 우리 모두가 다 가지고 있는 신앙의 보편성입니다. 열왕기하 이십 장 일 절부터 삼 절을 같이 읽습니다. 그때에 히스기야 병들어 죽게 되매 아모스의 아들 선지자 이사야가 그에게 나와서 그에게 이르되 여호와의 말씀이 너는 집을 정리하라. 네가 죽고 살지 못하리라 하셨나이다. 히스기야가 낯을 벽으로 향하고 여호와께 기도하여 이르되 여호와여 구하오니 내가 진실과 전심으로 주 앞에 행하며 주께서 보시기에 선하게 행한 것을 기억하옵소서 하고 히스기야가 심히 통곡하더라. 아멘. 히스기야가 누구냐면 요시야의 정조부에 해당합니다. 아버지, 그 위에 할아버지 므낫세, 그 위에 아버지가 바로 히스기야입니다. 다윗 이후로 하나님 마음에 합한 자, 전심으로 하나님을 찾았던 선한 왕 중에 한 사람입니다. 그런데 이 사람의 특징이 뭔가 하면 자기가 왕위에 오를 때 그 당시에 앗수르 제국, 우리 교과서에는 아시리아라고 나오죠. 그 제국이 예루살렘을 포위하고 둘러싸고 성벽을 막고 있어서 밖에 나오지를 못합니다. 그리고 서서히 말라 죽어가는, 먹을 것이 없으니까. 이런 위기적 상황 속에서 히스기야가 이 앗수르 왕이 보낸 편지를 받아들고 하나님 앞에 가서 기도합니다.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어떻게 말씀하시는가 하면 십구 장 일 절에 보면 네가 앗수르 왕 때문에 내게 기도하였구나. 내가 네 기도와 네 눈물을 보았다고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그 위기의 선상에서 기도하시요. 그 다음에 오늘 방금 우리가 읽었던 이십 장 일 절부터 삼 절에는 히스기야가 병이 들어 죽게 생겼습니다. 그런데 하나님 앞에 전심으로 기도하면서 어떻게 합니까? 내가 주께 선하게 행한 것을 기억해 달라고, 불쌍히 여겨달라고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그의 병만 고쳐주는 것이 아니고요, 십오 년의 생명을 연장시켜줍니다. 이것은 우리도 많이 하죠. 하나님, 제 병 고쳐주시면 제가 이렇게 하겠습니다. 제 사업 잘 되게 해주시면 제가 이렇게 하겠습니다. 우리 가정의 문제 해결해 주시면 제가 이렇게 하겠습니다. 자녀들의 문제를 해결해 주시면 제가 이렇게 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 우리도 그래서 응답도 많이 받았고 하나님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우리의 눈물을 보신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여기서 아쉬운 게 하나 있어요. 뭐냐? 이 십오 년의 생명을 연장받은 이후에 히스기야 삶이 없는 거예요. 왜 하나님이 십오 년을 살려줬는지 그 이유가 없어요. 하나님께 물었어야 됩니다. 이 히스기야가 십오 년 사는 동안에 십이 년쯤 됐을 때 므낫세가 태어납니다. 가장 악한 왕이에요. 남유다에서. 하나님의 진노를 자아내고 마지막에 이 므낫세가 타락한 것 때문에 유다가 멸망하게 됩니다. 그런데 아쉬운 것은요, 내 때의 신앙은 다 좋아요. 나는 기도할 수 있어요. 나는 눈물도 흘립니다. 나는 하나님 앞에 충성도 하고 봉사도 합니다. 그런데 히스기야 신앙의 가장 약점이 뭐냐? 그 다음 때가 없어요. 십오 년 고침받고 난 다음부터 없어요.
십구 절의 말씀을 같이 읽습니다. 히스기야가 이사야에게 이르되 당신이 전한 바 여호와의 말씀이 선하니이다 하고 또 이르되 만일 내가 사는 날에 태평과 진실이 있을진대 어찌 선하지 아니하리요 하니라. 이 선지자가 와서 히스기야 이후에 유다는 이렇게 될 것이고 당신의 자녀들 중에 바벨론 포로로 끌려갈 사람도 있고 거기서 비참하게 황궁 생활하는 사람도 있을 것이고 많은 죽음과 예루살렘은 불타게 될 것이라고 선지자가 예언을 합니다. 그런데 히스기야가 어떻게 말합니까? 자기가 병들어 죽게 되었을 때는 전심으로 하나님께 부르짖었습니다. 앗수르 왕이 쳐들어왔을 때는 살려달라고 하나님께 매어 달랬습니다. 그런데요, 자기 이후에 유다가 이렇게 되고 자녀들이 이렇게 될 것이고 자손들이 이렇게 될 것이다 하니까 히스기야가 기도를 안 합니다. 히스기야가 어떻게 말하죠? 내 때가 평안하면 족합니다. 이게 무슨 말입니까? 내가 죽고 없는데 무슨 소용이 있어요? 교회가 무슨 말하려고 그러면 아이 그건 뭐 내 죽고 없을 텐데. 미래를 생각하지 않습니다. 미래를 보는 눈물이 없어요. 십오 년 하나님의 생명을 연장해 준 그 이후에 신앙은 저 열매가 없습니다. 오늘 우리가 이런 신앙 아닌가요? 혹시 그런 거 없어도 다 했어요. 뭐 그런 거 있어봐 얼마 쓰도 못하고 폐품 될 건데 뭐 어찌합니까? 내가 없는데 뭐 그때 이와 같은 근시안적인 히스기야 신앙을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내 신앙에는 이상이 없어요. 기도도 할 줄 압니다. 오늘 죽어도 천국 갈 수 있습니다. 자녀들 정말 그렇습니까? 오늘 예수님이 말씀하신 것을 잘 새기십시오. 너희와 너희 자녀를 위해서 울어라. 오늘 우리가 바로 주님 앞에 정직하게 가고 눈물 흘릴 때 내일 또는 먼 미래에 우리의 자녀는 다른 감격의 눈물을 흘리게 될 겁니다. 그래서 제가 이것으로 보니까 너무 안타까워요. 그래서 또 한 신앙의 인물을 한번 찾아봤습니다. 요시야가 이후에 어떻게 하는지 한번 보십시오. 말씀을 계속 같이 읽습니다. 요시야와 같이 마음을 다하며 뜻을 다하며 힘을 다하여 모세의 모든 율법을 따라 여호와께로 돌이킨 왕은 요시야 전에도 없었고 후에도 그와 같은 자가 없었더라. 똑같은 상황입니다. 요시야에게 선지자가 와서 당신은 편안히 죽어서 묘실에 묻힐 것이고 천국 갈 겁니다. 그렇게 말하니까 요시야가요, 히스기야처럼 내 때가 족하리라가 아닙니다. 요시야는 이십삼 장의 성경이 완전히 히스기야하고 다른 결과를 삽니다. 더 철저하게 하나님께로 돌이키고 종교개혁을 일으킬 뿐만 아니라 유월절까지도 회복시키고요. 모든 무너진 이 각 지역의 처소를 다 예배하는 장소로 바꾸고 철저히 하나님께 돌아갑니다. 그래서 심지어 요시야의 그 마음에는 하나님이 원하실 때까지 만족이 없어요. 계속 합니다.
미래를 생각하면서 자신은 이미 죽는다고 그랬죠. 계속합니다. 미래를 향한 눈물이 있었어요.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는 어떤 눈물을 흘리고 있습니까? 내일을 향한 미래를 바라보는 눈물이 있습니까? 내 영혼에 대한 눈물이 있습니까? 자녀를 향한 눈물이 있습니까? 우리 다음 세대를 위해서 기도해야 됩니다. 이 세대는 말씀 들어도 반응이 없는 세대, 스마트폰에 빠져 삽니다. 이성적으로만 판단하는 세대입니다. 울지 못해요. 우는 것이라. 그래서 심지어 요시야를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이 이 유다를 멸망시켜야 되는데 요시야가 계속 하나님께 매어 달리고 부르짖고 기도하고 더 하나님 마음에 합한 행동을 계속하니까 하나님이 자꾸 이 유다의 멸망을 미룹니다. 일어난 사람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 우리나라를 심판하고 싶은데 기도하는 우리 때문에, 예배하는 우리 때문에, 하나님을 찾는 우리 때문에, 회개하는 우리와 우리의 자녀 때문에 하나님 우리나라의 민족의 운명을 바꿔주는 이와 같은 역사가 일어나기를 축복합니다. 그러한 사람들이 되십시오. 계속 만족이 없어. 이십삼 장에 보면 더 하나님을 향해서 더 개혁을 일으키고 더 열심을 다합니다. 죽을 때까지 그렇게 합니다. 왜 하나님이 더 이상 기다리다 기다리다 못해가지고 앗수르와 애굽, 이집트죠. 전쟁을 일으키게 만듭니다. 거기에 요시야가 므깃도에 가서 애굽 왕을 막았다가 애굽 왕에 의해서 죽임을 당하게 합니다. 하나님이 역사를 어떻게 움직여야 되는데 이 한 사람 때문에 하나님이 진노가 내리지 않아요. 그래서 요시야가 사는 날 동안에는 완전히 절망 깊은 유다가 다시 부흥합니다. 미래를 보는 눈물, 영 안에 있어 미래를 향한 눈물이 있었습니다. 우리와 우리의 세대를 넘어 다음 세대, 자녀들, 내가 없을 텐데 뭐 그렇게 사시겠습니까? 자녀들이 되도록 하나님만 섬기고 우리 집안이 자자손손 하나님을 경외하는 예배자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눈물을 흘려야 됩니다. 이제 시편 백이십육 편 같이 읽습니다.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리는 자는 기쁨으로 거두리로다. 육 절 울며 씨를 뿌리러 나가는 자는 반드시 기쁨으로 그 곡식단을 가지고 돌아오리로다. 아멘. 눈물을 흘려야 열매를 맺습니다. 기도의 눈물이 있어야 변화의 열매를 맺습니다. 오늘 내가 회개하고 결단하면 내일은 내가 그 죄에서 떠나서 부끄러움과 수치를 피하게 됩니다. 상습적인 죄가 나를 추하게 하고 가정을 더럽히고 세상을 더럽게 만듭니다. 오늘 내가 한 가지 죄만 끊어도 다음 날에는 내가 다른 눈물을 흘립니다. 오늘 내가 흘렸던 이 눈물이 결코 헛되지 않습니다. 우리 자녀와 다음 세대를 위해서 기도하시기. 이게 십구 일, 이십 일 성경학교, 연합성경학교랍니다. 유치부, 초등부, 중고등부 요즘 아이들 거의 전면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울며 씨를 뿌려야 되는데 내 때만 족한 게 아니에요. 히스기야 신앙으로만 만족하지 마십시오. 집안에 가족 중에 손자, 손녀 아니면 정손자, 정손녀라도 살아있는 애들 다 데려오십시오. 유치부, 초등부, 중고등부 아이들 집안에 아니면 주변에 있는 아이 학원에 아니면 뭐 레슨을 하든지 세간에 누구든지 내 고객의 자녀든지 손주 뭐 누구든지 이번 토요일에 아홉 시 반입니다. 다 데려오십시오. 말씀을 들어야 구원을 받습니다. 이들이 이 예수님이 오늘 말씀하신 이 눈물을 흘려야 그들도 내일 또는 머지않은 미래에 다른 인생의 눈물을 흘립니다. 목사님의 수고와 선생님의 그 수고와 사랑을 알고 그들도 언젠가 변화되어서 다른 눈물을 흘리게 됩니다. 울며 씨를 뿌리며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정녕 기쁨으로 달을 가지고 돌아오게 될 것입니다. 아, 우리 자녀가 뭐 예수 안 믿는데 노력이라도 해보셔야죠. 내가 처음 믿는 집입니다. 우리 부모님 안 믿었습니다. 우리 자녀 안 믿습니다. 실망하지 마시고 하나님 나를 구원시켜준 이유가 뭡니까? 집안을 구원하라고 나를 구원시킨 거죠. 노력하셔야 돼요. 그러면 그 자녀들이 부모의 사랑을 알고 언젠가 다른 눈물을 흘리게 될 겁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울어야 됩니다. 영혼의 눈물을 흘려야 됩니다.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말씀 앞에 정직하게 반응하고 울어야 됩니다. 내 삶을 변화시켜 감정의 눈물이 아닙니다. 그냥 흘리는 눈물이 아닙니다. 삶의 변화의 눈물입니다. 회개하고 돌이키면 하나님이 내일은 우리를 웃게 하실 겁니다. 우리 가정에 다른 눈물이 흐를 겁니다. 그 자녀와 자손들이 이 눈물의 의미를 알게 될 겁니다. 이 나라와 민족이 눈물의 의미를 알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오늘 울어야 됩니다. 울며 달라집니다. 아, 뭐, 이 뭐 천국은 다른 뭐, 뭐 주택 복권입니까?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사도 바울이 뭐라 그랬어요? 나를 어떻게 되든지 나를 구원에 이르기를 원하자 그랬죠. 그럼 뭐 그렇습니까? 바울이 구원의 확신도 없습니까? 과거에 받은 구원, 현재의 삶으로 이루어질 구원, 미래의 영원에 이루어질 구원 아직 남았어요. 이 눈물을 흘려야 돼요. 직분으로 구원 못 받습니다. 내 삶이 변해야 됩니다. 눈물을 흘려야 됩니다. 이 눈물이 진정한 내 삶을 변화시키고 역사를 새롭게 하는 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